오청원배 십육 강전 중국 저우홍위 육 단과 일본 나카무라 스미레 이 단의 바둑입니다. 나카무라 스미레 우리나라에서도 아주 인기가 높죠. 그 어리고 잘 두는 것도 또 귀엽고 그런 것도 있지만 우리나라에서 바둑 공부를 하다가 일본 기원 가서 입단했기 때문에 한국에서 바둑을 배웠다. 이런 친근감 때문에 더 인기가 있는 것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 한종진 도장에서 바둑을 배웠고요. 우리나라에서 바둑을 공부했었기 때문에 한국말도 제법 잘합니다. 꽤 잘해요. 그리고 뭐 우리나라에서 그 어떤 특별 이벤트 대국 같은 걸 하면은, 예, 누구 언니, 누구 사범님 바둑 가르쳐줘서 고맙습니다. 이러고 인사하는 그런 거 모습 보면 귀엽죠. 아직 십이 세, 이천구 년생이니까 이제 만 십이 세입니다. 일본 기원에서 이천십구 년에 만 십 세 때 특별 입단, 영재 특별 입단을 시켜줬어요. 원래는 계획이 한국에서 입단까지 하고 돌아갈 계획이었는데 일본에서 특별 입단을 시켜준다고 했기 때문에 조금 공부하다 중간에 돌아간 김이 있는데 그래도 빨리 늘어서 일본 역대 최연소 입단 기록, 조치훈 구단의 기록을 깬 거죠. 그리고 일본 역대 최연소 이 단 기록까지 세웠습니다. 입단을 빨리 했으니까 이 단도 빨리 됐죠. 역시 조치훈 구단의 기록을 깬 겁니다. 자, 일 회전에서 이십사 강전에서 일 회 대회 우승자였던 김채영 육 단한테 아주 기적적인 승리를 거두고 이 회전에 진출했는데 이 회전에 진출했더니 삼 회 대회, 즉 전기 우승자인 저우홍위 육 단을 만났습니다. 아, 역대 오청원배 우승자를 다 만나나요? 혹시 이 바둑을 이기면 이 회 대회 우승자인 최정 구단을 만나는 것 아닌가, 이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자, 저우홍위 육 단. 저우홍위 육 단은 작년도에 에, 결승전에서 중국 여자 바둑 일 인자라고 할 수 있는 위즈잉하고 만났는데 위즈잉을 누르고 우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에서 여자 랭킹 이 위지만 실질적으로는 일 위다 또는 공동 일 위 정도의 평가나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이천이 년생, 아직 만 십구 세죠. 루이나요의 구단이 저우홍위 육 단의 바둑을 보고 위즈잉 때는 언급하지 않았던 나를 이어서 중국 여자 바둑계의 최강자가 될 기재다 라고 평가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위-, 저우홍위 육 단은 좀 바둑 내용이 좀 널뛰어요. 기복이 아주 심합니다. 잘 둘 때하고 못 둘 때 너무 차이가 나요. 못 둘 때는 좀 약한 기사들한테도 좀 집니다. 근데 이길 때, 잘 둘 때는 남자 강한 기사들한테도 곧잘 이겨요. 그래서 오늘은 잘 두는 날인지, 오늘은 그러니까 컨디션이 좋은 날인지, 오늘은 컨디션이 나쁜 날인지 알 수가 없어요. 자, 보시죠. 오늘 스미레는 그 컨디션 좋은 날에 저우홍위를 만난 건지, 컨디션 나쁜 날에 저우홍위를 만난 건지는 바둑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습니다. 자, 이런 눈목자 이런 거에서 스미레의 그 승부 근성, 도발적인 수를 느낄 수 있죠. 굉장히 강한 전투력. 그러니까 전투를 아주 잘하는 것도 있지만 전투를 엄청 좋아합니다. 굉장히 호전적인 기풍이에요, 스미레가. 아주 싸움바둑인데요. 어리니까 그런 거죠. 그런 기사들이 나중에 더 빨리 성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렸을 때는 아무래도 좀 싸우면서 실력인 거지. 싸우면서 큰다라고 하잖아요. 바둑도 그렇습니다. 자, 여기에서 쳐놓고 어깨 짚고 이렇게 한 칸 뛰어나가는 수. 이게 좋은 감각이거든요. 그리고 날짜. 여기서 원래 백은 이쪽이 아니라 이 자리에 두는 것이 예, 블루스팟이고 정수라고 합니다. 이렇게 씌우는 게. 그러면 흑이 요 정도 두는 거고, 그때 예, 요거를 하나 이렇게 교환하고 요렇게 둘 때 흑이 이렇게 붙이면 이 아래로 이렇게 받아서 요쪽을 집을 짓는 거죠. 끊으면 늘고 이렇게 집을 짓는, 이게 블루 스팟 진행으로 뭐 백이 더 좋아진다기보다는 일곱 집 반 덤 때문에 백이 유리한 정도의 진행. 이게 이제 일반적인 그 블루 스팟 이후의 진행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저우홍위가 이렇게 왔거든요. 블루 스팟으로 안 하고 좀 과감하게 얘를 공격하기 했다고 온 거잖아요. 그런 적의 급소가 나의 급소죠. 금방 블루 스팟이라고 한 곳, 그곳에 딱 스미레가 둡니다. 실제로 이곳이 흑의 블루 스팟이에요. 그러면서 차이가 조금 좁혀졌죠. 그러니까 스미레가 감각이나 공부양이 좋은 거예요. 작년 이맘때만 해도 스미레의 오로 챌린지 이런 거에서는 좀 많이 약하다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의 스미레는 그때하고는 또 다릅니다. 지금 확실히 많이 늘었어요. 김채영이 괜히 졌겠습니까? 늘었으니까 졌죠. 물론 이제 아직 김채영이 질 정도의 실력은 아니지만 어쨌거나 늘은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진 것도 사실이고요. 자, 여기 잘 싸우고 있죠? 또 잘 싸우고 잘 수습해서 괜찮은데, 여기서 젖힌 수는 좀 과했어요. 요거는 그냥 늘어두는 정도입니다. 늘어도 나중에 백은 이쪽을 지키는 건데, 여기를 젖히고 단수치고 이렇게 돼선 백의 모양이 더 좋습니다. 흑은 좀 단점이 많이 남고, 그래서 백이 조금 앞서가는 그런 바둑이 됐고요. 요 정도에서 이도를 공격하고 있는 거잖아요, 흑이. 근데 사실은 백도 흑을 공격할 수 있을 정도로 이쪽이 약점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백도 여기 연결고리가 약하잖아요. 그래서 과감하게 여기 붙여간 거예요. 요걸 하고 여기 붙였죠. 끊어오겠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또 자기가 이제 약세를 보여야죠. 자기 약한 곳, 이게 단점이잖아요. 단점이 있는 곳에서는 이렇게 약세를 보이고 후퇴를 해야 됩니다. 그럼 백은 여기 두고 이렇게 두면 다음에 요렇게 심, 붙여서, 어, 씌워서 요 흑석점을 공격하는 건데, 이런 데 붙여면 이제 수습이 됩니다. 다음에 여기를 끊으면 거의 오 대 오의 바둑이에요. 이렇게 물러설 때는 물러설 줄도 알아야 이제 고수가 되는 거죠. 이게 스미레는 이제 앞으로 여자 바둑계에서 일 인자가 될지도 모르는 그런 기사니까 이런 걸 둘 줄 알아야 되는데 스미레가 아직 어리잖아요. 그런 거 못합니다. 나에겐 오직 전진만이 있다. 네. 싸우죠. 이렇게 싸우고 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싸우고 나가는데 여기 이 돌들이 여기 끊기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여기로 연기하기, 연결하기는 좀 창피하니까 이쪽으로 그 방향을 틀었어요. 이때 여기를 지켰는데, 어, 내 돌이 약하니까 먼저 아생연을 살타, 내 돌을 살려놓고 나중에 공격하겠다라고 한 건데, 실제는 지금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여기 크기 약한 돌이 있기 때문에 먼저 공격을 했어야 합니다. 선공격, 선공격, 공격이 최선의 수비다, 뭐 이런 얘기도 있죠. 그런 것처럼 먼저 공격을 했어야 돼요. 이쪽을. 그리고 여기 밀면 받아야 되는데, 그렇게 해서 여기를 좀 눌러놓고 여기를 뒀으면 백의 승률이 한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여기서 여기도 또 눌릴 수는 없거든요. 여기 다른 데 두다가 여기를 눌-, 백이 누르면 쭉 밀린 다음에 얘가 그냥 잘못하면은 앉아서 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흑은 여기를 나와야 되는데 여기를 틀어 막으면 얘네들이 도망와야 돼요. 그럼 요렇게 두고 이런 식의 모양이 되는데, 전체적으로 흑이 도망가기 바쁘고 수습하기 바빠서 이렇게 진행됐으면 백에 한 칠십일 퍼센트 정도 승률, 세 집 이상 백이 좋다고 합니다. 근데 뭐 스미레만 아직 어린 십 대 기사가 아니잖아요. 저우홍이도 십 대 기사입니다. 아직 십구 세. 작년에 세계대회에서 우승하긴 했지만 아직 십 대 기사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수를 한 번, 한 번은 양보했어요. 한 번 양보하고 여기 올 때 십 대 기사인데 아까 여기 조금 주춤거렸죠. 이 십 대 기사라는 게 아무리 세계대회를 우승했어도 경험이 그만큼 많지 못합니다. 둘 다. 스미레는 말할 것도 없고 저우홍이도 세계대회 한 번 우승했다는 것 뿐이지 세계대회 경험이나 이런 큰 시합을 든 경험이 아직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진퇴, 나가고 후퇴하는 그 타이밍을 약간 못 맞춥니다. 그래서 이렇게 후퇴했다가 이렇게 스미레가 또 공격 오니까 다시 여기 빨리 막아야 돼요. 이걸 막아놔야 얘네를 공짜로, 얘네를 공격하면서 이 한점을 공짜로 먹을 수 있는 게 되는데 얘 수습에 급급합니다. 그래서 승률이 안 올라가요. 다만 여기 왔을 때 스미레가 주춤합니다. 이게 주춤한 수예요. 여기서는 여기를 들여다봐서 반격을 하던가 아니면 아예 치고 싸우던가, 그것도 아니면 여기 나 모르겠다 그러고 이쪽으로 밀고 나가던가, 이런 거를 스미레가 반격을 했으면 바둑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거의 오 대 오에 가까워요. 백이 약간 좋긴 한데 거의 오 대 오입니다. 근데 주춤하고 움찔하고 이렇게 물러서요. 그러니까 여기 먼저 백이 먼저 이 흑대마를 공격이 와서는 백이 확실하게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 지켰는데 빠지니까 넘어가는 게 있죠. 이쪽으로 넘어가서 수습하는 거와 자체로 수습하는 것, 그리고 또 빠졌기 때문에 요 삼, 삼에 들어가는 거로 요 흑을 괴롭히는 것, 이렇게 세 가지를 노리고 있으니까 확실히 이제 백이 좋아진 거죠. 그리고 이렇게 밀어서 요거 교환한 다음에 넘는 것부터 먼저 방지했는데 여기를 막으니까 요게 너무 깔끔하게 이 백대마가 살면 흑이 전체가 너무 엷거든요. 일단 공격을 하는데 이쪽에 먼저 여기 수습하기 전에 삼, 삼을 먼저 들어가니까 이 실리로 흑의 손해가 엄청납니다. 차단할 수가 없어요. 이 백, 흑이 못 살아서. 그래서 뒤로 후퇴했는데 후퇴하고 나서 보니까 백이 성공을 했죠. 집으로 많이 이득 봤습니다. 집으로 엄청 이득 보니까 이걸 수습할 때 실리 손해를 걱정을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이게 양보를 합니다. 팻감이 없으니까 이 패를 못 걸어가고 여기 두고 여기를 선제 공격 와서 요 한 점이 지금 거의 흔히 얘기하는 좌사, 앉아서 그냥 굶어 죽게 생겼어요. 그렇게 해서 백이 지금 많이 유리합니다. 여기까지 지켜서는 이게 다 백집이에요. 흑은 이걸 뭘 잡지 못하면 바둑을 이길 수가 없는데 패를 들어갈 수가 없어요. 빵빵 따내면 이 흑돌이 위험해집니다. 여기 차단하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패는 일단 들어갔는데 빵 따내니까 승부가 끝나버렸어요. 뭐 다른 팻감을 좀 마련해 놓고 들어가야죠. 흑이. 이거로 이 돌을 잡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못 잡거든요. 뚫었는데 이렇게 하고 여기 붙여서 싹 넘어가니까 이렇게 해서 요거 자, 요만큼 잡았네요. 요만큼. 요만큼 잡았네요. 못 잡았다기보다는 요만큼 줄여서 잡았어요. 근데 이게 잡은 건가요? 백이 버린 건가요? 애매하죠? 사실 백이 버린 거에 가깝습니다. 이렇게 놓고 여길 둬서 상변을 또 괴롭혀 나가니까 차이가 좀 많이 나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스미레가 이렇게 저렇게 이제 그냥 던질 수는 없잖아요. 요번에 스미레는 주최 측의 특별 초청으로 출전하게 된 겁니다. 와일드카드로 출전한 건데 그만큼 중국에서도 스미레가 인기가 있으니까 나이 어리고 일본 대표로 선발이 안 됐음에도 중국 기사가 아님에도 특별 와일드카드로 초대를 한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김채영을 이겼으니까 대박인 거고, 또 지금 저우홍이하고도 중반까지는 그래도 대등하게 싸웠습니다. 자, 여기서 계속 백이 괴롭혀서 집으로 득을 보죠. 이렇게 조금 조금씩 하니까 요걸 먹었는데도 자세히 보면 흑집이 요거 하나인데 이 돌아간 백집이 엄청납니다. 그러니까 집으로 뭐 이렇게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두다가 조금 더 두죠. 예, 두다가 예, 여기에서 먹여치니까 이제 완전히 쌈지 뜨고 살아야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두면 딱 쌈지 뜨고 살았죠. 이렇게 돼서는 이제 많이 이겼죠. 백이 한 열 집 정도 이겼습니다. 끝난 장면에서 거의 한 열 집 이겼어요. 반면으로도 백이 한 세 집 정도, 그 정도 이겼으니까 이제 거의 다 뒀잖아요. 다 뒀으니까 할 만큼 해봤고, 스미레가 여기서 이제 돌을 걷었습니다. 아직은 스미레가 이 정상급 기사들한테는 솔직히 좀 모자랍니다. 그렇지만 바둑 내용 전체적으로 보면 굉장히 잘 둬요. 열두 살 꼬마라고는 진짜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잘 둡니다. 이천구 년생 기사로만 따져보면 남자 기사랑 비교해도 세계 최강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잘 두는데 아직은 좀 덜 여물었죠. 과연 스미레가 계속해서 이 속도로 늘어갖고 세계 최강자 그룹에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 아, 일본은 그렇게 희망하고 있을 것 같고, 그러면서 여자 기전도 많이 생기는 것 같은데 한번 같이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